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오늘 코스피는 영 점 삼사 퍼센트 상승, 코스닥은 영 점 칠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해줬습니다. 요날 시장은 단기 바닥이 나온 것 같다라고 멘트를 드리고 나서 꾸준히 저점을 높이면서 상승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지금 코스피는 이십일선 저항 구간에 들어와 있죠. 이런 식으로 추세를 가져가고 있고, 이때 이제 단기 바닥은 나올 확률이 높지만 바로 뭐 이렇게 V자 반등을 시켜줄 만한 시장의 상승 모멘텀이 전혀 지금 부재한 상황이기 때문에 굉장히 진통을 겪다가 상승 확률이 높다라고 또 멘트 드렸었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렇게 추세를 가져가고 있어요. 저점을 높이면서 이제 코스피는 이십일선에 붙여놨는데 코스닥은 이십일선을 돌파 안착해 있는 과정이고요. 제가 이제 이날 방송에서도 이십오일날 미국 증시가 밀렸는데 갭하락 후에 이렇게 양봉을 말아주는 모습을 보면서 아, 이거는 하락보다는 이십일선 안착하려는 의지로 보는 게 맞지 않겠냐라는 멘트도 드렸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이십일선을 이제 안착했고요. 여기서 뭐 바로 뭐 이렇게 가기는 또 힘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뭐 미국 증시도 보시면 딱히 시장을 여기서 뭐 급반등을 시킬 만한 상승 모멘텀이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없어요. 엔비디아가 신고가 근처에서 지금 밀린 다음에 다시 한번 신고가를 향해 가면서 신고가를 갱신을 해주는 그 정도 모멘텀이 발생이 된다라고 하면은 우리 증시도 뭐 반도체나 에이아이 관련주들 강하게 이끌어주면서 좀 뭐 강한 상승이 나올 수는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 일단은 미국 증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 미국 증시도 마찬가지로 이십일선 안착을 시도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이십일선 기울기가 하락각이 그래도 조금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런 식의 상승을 하긴 조금 무리가 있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안착하고 이 구간 안에서 또 이런 식의 진통을 겪으면서 이십일선을 요렇게 돌려내는 작업이 필요하지 않겠느냐. 그리고 나서 어떤 시점에 우리가 또 생각지도 못했던 뭐 아까 말씀드린 뭐 엔비디아의 신고가 정도가 지금으로서는 생각해 볼 수 있는 부분일 것 같고요. 지금 뭐 당장 연준이 금리를 이제 더, 더 이상 올리지 않겠다 뭐 이런 비둘기적인 발언을 갑자기 할 일은 지금으로서는 조금 어, 없다고 보여져서, 뭔가 또 시장에, 시장을 올릴 때는 어떻게든 메이저 세력들이 그 호재를 또 만들어내잖아요. 그래서 일단은 좀 지켜보면서 어, 지수가 여기서 어떻게 이제 만들어 가는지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증시도 여기 이렇게 요 저항대 정도에 일단 오늘 붙여놨죠. 그래서 한 번 정도 눌렀다가 이렇게 갈 수도 있을 것 같고요. 뭐 바로 이렇게 천천히 뚫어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거는 뭐 미국 증시 흐름에 따라 또 달라질 수 있는 부분이니까요. 일단은 조금 지켜보자. 다만 여기서 제가 이제 단기 바닥이 나온 것 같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은 정확하게 좀 적중을 했고, 시장이 점점 점점 추세를 가지고 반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항상 이런 어떤 진통 구간 안에서는 사실 매매하기가 그렇게 또 까다롭진 않아요. 근데 이런 또 진통 구간을 넘어서고 뭐 이렇게 상승이 나올 때, 이럴 때가 항상 어 뭐 매매 이제 주식 하시는 분들한테는 기회가 오는 거거든요. 그래서 조금만 또 기다리면 좋은 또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 있고요. 일단은 이제 시장이 여기서 단기 바닥이 나왔다라고 저는 보고 있고, 이 시장을 여기서 전고점이나 뭐 상승 흐름으로 끌어가 주려면 일단은 이차 전지가 상승까지는 뭐 하지 않을 수가 있죠. 하지만 무너지기는 힘들다라는 관점으로 제가 말씀을 드렸었는데, 에코프로가 여기 백삼십만 원이라는 저항을 두고 상당히 뭐 또 진통 구간을 겪고 있습니다. 쉽게는 안 뚫어줄 거라고 생각은 했는데 일단은 음 정말 <laughs> 쉽게 안 떨어지죠. 일단 한번 맞고 뭐 이런 자리에서 딱 가면은 사실은 우리가 말하는 정석인데, 오, 이제 간밤에 미국 증시가 올랐기 때문에 혹시 오늘 에코, 에코프로 애들이 땡기면 오늘이 될 수도 있겠다라고 생각했는데 개파락하고 미는 모습을 보면서 아, 얘네는 시간이 더 필요하겠구나라는 생각을 또 했고요. 여기서 뭐 또 조금 더 누를 수는 있겠죠. 만약에 이차전지 여기서 조금 더 누르면 시장이 여기서 이런 식으로 하락이 또 좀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나가서 이렇게 땡길 때 있죠. 요때 아마 이차전지를 땡길 가능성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을 일단은 올리려면 이차전지를 뭐 과하게 밀기는 힘들다라고 보기 때문에 얘네가 여기서 뭐 이런 식으로 하락이 나오리라고는 아직까지는 흐름상 보고 있지는 않아서요. 조금 조정을 추가적으로 뭐 받다가 다시 만들어서 이렇게 돌아나가는 그런 흐름을 일단은 조금 더 기대해보고 차분히 지켜볼 필요가 있겠어요. 지금 에코프로 비엠도 마찬가지로 여기서 이십일선 돌파를 해야 되는데 이십일선 각이 조금 하락각이 깊죠. 그래서 요것도 이런 식으로 평평하게 돌리는 작업이 필요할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신에 뭐 이제 코스, 어, 포스, 에코프로 애들이 약한 가운데 지금 포스코 디엑스를 필두로 포스코 그룹주들이 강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어제 올랐기 때문에 오늘까지 음, 뭐 강세를 보이기는 조금, 어, 어려운 부분은 있었을 거라고 보여지고, 일단은 하루 정도 쉽니다. 여기서 이제 하루 정도 쉬고 보시면 이제 포스코 인터 이십일선 돌파 후에 아직까지는 이제 안착의 과정이고, 포스코 홀딩스 이십일선 돌파하고 안착, 포스코 퓨처엠 이십일선 돌파하고 여기서 이제 무너지느냐 다시 돌리면서 안착하느냐.
그런 과정 안에 있거든요. 거의 다 자리들이 비슷해요. 포스코 엠텍만 이십일선 위로 조금 더 강하게 떠 있는 상황이고요. 아무튼 얘네들은 뭐 전체적으로 같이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오늘은 뭐 반도체가 강하면서 이차전지는 약세를 보였는데 이 다음 한 번 정도 눌렀다가 다시 이렇게 돌아갈 때쯤, 네, 이때는 아마도 뭐 이차전지가 한번 땡겨준 흐름이 나오는지 그 부분 좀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좀 강했고요. 이제 마음 에이아이도 그러니까 어, 엊그제 방송이었던가요? 어, 일요일 아니면 일요일 방송이었던 것 같은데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바닥 구간 안에서 좀 반등이 나올 때가 됐다라고 저는 이제 본다라는 멘트를 좀 드렸어요. 그거, 그 과정에서 솔트룩스도 제가 지금 참 좋게 보는 종목이고 바닥권에서 바닥을 잘 다져놓은, 여기 보시면 삼중 바닥을 다져놨죠. 그래서 마음 에이아이를 아마 이날인가 방송에서 제가 멘트를 좀 드렸습니다. 이런 식으로 삼중바닥 형태에서 반등이 좀 세게 나올 수 있다. 이렇게 멘트를 드렸는데, 야, 오늘 뭐 재료가 삼성전자에서 뭐 방문한다는 뉴스 나오면서 오늘 갭 띄우고 밀렸다가 장막판에 강하게 상한가로 말아버리는 모습이었고요. 마음 에이아이 덕분에 또 에이아이 관련주들이 반등이 조금 더 추가적으로 나온 상황인데, 솔트룩스 같은 경우 이제 뭐 저희 리딩방도 뭐 매수해서 이제 절반 정도 익절하고 나머지는 내일 이제 마음 에이아이가 어떻게 움직이는지 좀 보면서 대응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뭐 마음 에이아이가 뭐 갭만 뜨고 좀 힘없이 밀려버리면 얘네들도 조금 더 어, 요런 식으로 눌림을 가져갈 수 있겠죠. 아직 뭐 솔트룩스 같은 경우는 이십일선을 돌파 안착하지 못한 상황이라서 그렇게 되면은 뭐 일단 좀 또 익절했다가 눌리고 이런 구간 안에서 바닥 이렇게 지금 보시면 이 기나 길었던 하락 추세를 돌리는 봉이 어제 나온 거거든요. 어제 요날. 그래서 아, 얘 추세 돌렸구나. 좀 이제 준비하고 한 번 정도는 이 다시 한번 전고점을 향해 쏠 가능성이 있겠다라고 지금 추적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뭐 셀바스 에이아이도 보시면 오늘 추세를 완전히 이 하락 추세 정말 <laughs> 지겹게도 어, 힘들게, 힘들게 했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이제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있었다면 정말 힘들, 힘든 구간이었을 것 같은데 오늘 일단은 추세를 돌려주는 그런 봉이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바로 이렇게 가기는 조금 뭐 힘들 수 있겠죠. 원체 여기 매물대가 좀 많으니까 한번 눌렀다가 이렇게 돌아가는 시나리오를 가지고 한번 지켜보자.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미국의 엔비디아가 지금 다시 한번 혹시 신고가를 갱신을 하게 되면 그때는 뭐 반도체 에이아이주들이 다시 한번 이런 식으로 얘도 뭐 전고점 보러 가고 솔트룩스도 전고점 한번 보러 가고 이런 식으로 흐름을 다시 한번 만들어낼 수 있겠다. 그래서 한번 지켜봐야 되겠고요. 대신에 이제 폴라리스 오피스는 네이버 에이아이 관련주인데 약간 지금 평이 안 좋아요. 어, 뭐 이렇게 좀 답변하는 것도 좀 버벅대고 느리고 그렇단 평이 많아가지고 일단은 약간 재료 소멸로 하락을 하고 있는 과정에 있고요. 얘도 이제 이런 구간 안에서 잡아주고 다시 이렇게 돌아 나가는지 정말 재료 소멸로 죽어버리는지 그 부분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뭐 반등 한 번은 좀 시원하게 줘야 되지 않겠나라고 생각하면서 일단 좀 얘도 흐름을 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일단 뭐 차트만 딱 봐도요. 야, 마음에이가 지금 너무 좋죠. 굉장히 오랫동안 보시면 어우, 한 칠 개월, 팔 개월 동안 만들어놨던 이 박스권, 이 박스권을 만약에 내일 갭을 좀 잘 띄워준다라고 하면 뛰어넘게 되잖아요. 그래서 마음 에이아이가 대장으로 또 치고 나갈 가능성이 있겠고, 뉴스도 또 워낙 좋아가지고요. 마음 에이아이 보면서 에이아이주들 흐름을 살펴봐야 되겠고요. 뭐, 뭐 하루 이틀 또 마음 에이아이 친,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순환매로 또 얘네들이 돌아가면서 또 한 번씩 칠 수 있으니까요. 계속해서 봐야 될 것 같고, 에이아이주들 분위기가 조금 살아나니까 의료 에이아이 쪽도 준비를 하고 있었거든요. 보시면은 얘가 어, 제가 큐레소라는 종목을 방송에서 관심 종목을 드렸는지 안 드렸는지 모르겠는데 뭐 비슷한 자리라고 보여져요. 이렇게 보시면 이런 두 번이나 맞고 떨어졌던 중요한 저항대에서 이날 뚫어줄 것처럼 하다가 음봉으로 밀었어요. 근데 전형적으로 매물 소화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전고점에 있는 어, 매물들을 일단은 소화하는 봉이 하나 출현했고, 그러고 나서 요날 갭하락을 또 시켜놓고 바로 이렇게 말아버리면서 전고점을 뚫어놨거든요. 뷰노도 비슷한 차트의 모양새여서 지켜보고 있었는데 한 번, 두 번, 세 번 맞고 떨어졌던 보-, 어, 저항대를 어제 요것도 큐, 방금 말씀드린 큐렉소랑 똑같은 매물 소화봉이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나서 갭 띄우고 빵 치는 흐름이 나와줬거든요. 그러면서 어, 뷰노가 이렇게 쏜다 그러면은 의료 에이아이 쪽이 다시 한번 순환매가 도는 건데, 이렇게 되면은 왕년의 대장이었던 루닛을 또 우리가 여기 전고점 부근까지 한번 봐야겠다라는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제 저희 리딩방에서도 오늘, 어, 이제 잡, 오늘, 오늘 한 절반 정도 팔고, 아, 오늘 다 팔았습니다. 아, 어, 착각했습니다. <laughs> 일단 오늘 다 팔았거든요.
일단 오늘 좀 익절을 했는데 최근 시장이 어, 바닥 구간에서 좀 진통 구간에 있다 보니까는 원웨이로 이렇게 멋있게 상승이 나오는 경우가 좀 잘 없고 올랐다가 또 내렸다가 반복이 되다 보니까 어 이제 그 수익 익절을 하는 포지션 자체를 최근 장에는 조금 저도 좀, 좀 뭐 너무 짧게는 아니지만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선으로 좀 보고 있거든요. 장이 좋을 때는 뭐 십에서 한 이십 퍼센트 정도의 어떤 목표치를 갖고 잡고 갈 때가 많은데 요즘 같은 장에는 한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 목표치 잡고 매매를 좀 하고 있다 보니까 일단 루닛은 익절을 했고, 어찌됐건 얘도 뭐 한 번 정도 다시 이십일선 안착 과정으로 눌렀다가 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돌아나가면 이런 구간 안에서 한번 다시 접근을 해볼 필요가 있겠죠. 그래서 의료 에이아이도 종목 순환매가 좀 돌아주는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딥노이드, 루닛, 제이엘케이, 뷰노 어, 다 흐름이 괜찮아 보이고요. 그 다음에 예전에 방송에서 어, 비만 치료제 애들도 재료가 좀 너무 좋아서 쉽게는 안 죽을 것 같다라는 멘트 좀 드린 적이 있었는데 오늘 인벤티지랩 펩트론 다시 한번 신고가 영역으로 상승을 하고 있고, 네, 그래서 펩트론이랑 인벤티지랩 이 두 종목은 계속해서 지켜봐야 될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최근에 뭐, 뭐 의료기기, 의료 에이아이, 비만 치료제, 그러니까 우리가 전통적으로 알고 있던 뭐 임상 진행 중인 제약바이오 쪽이 아니라 약간 좀 이쪽, 어, 섹터들이 강하잖아요. 그리고 동운아나텍도 한번 제가 반등이 조금 더 나와야 될 것으로 보고 있다라는 멘트 드린 적이 있거든요. 요 아마 요 정도 구간이었던 걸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그리고 나서 반등이 한번 시원하게 나왔고, 지금 혈당 측정기 관련주입니다. 동운아나텍이랑 지금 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게 아이센스라는 종목이 또 있어요. 그래서 얘도 보시면 여기서 한번 파동이 나왔는데 이 전 구간을 유심히 한번 우리가 지켜볼 필요 있죠. 왜냐하면 아이센스는 제 방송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이때부터 제가 굉장히 여러 번 언급을 드렸던 종목이고, 저희 리딩방에서도 사서 이날 이제 익절을 하고 나왔던 굉장히 제가 음, 관심 있게 지속적으로 추적을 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이네요. 이천십오 년에 만들어놨던 이 고점을 이때 보시면 넘기기 위한 어떤 진통 과정에 이때, 진통 과정에 이때 있었어요. 그래서 아, 이거는 이거 넘기면, 그러니까 이천십사 년이면 정말 거의 몇 년 더 보태면 십 년 아니겠습니까? 십 년 동안 못 들었던, 어, 뭐 팔 년이라고 하죠. 예, 팔 년 동안 못 들었던 고가를 뚫어놨기 때문에 이거는 쉽게는 죽지 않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 요때 뭐 익절 한번 하고 이때 또 한번 먹고 해가지고 한 두 번 정도 저희 이제 리딩방에서는 익절을 했던 종목이고, 얘가 계속 지금 지켜보고 있는데 저도 지금 진입에 대해서 언제 진입을 할지 고민을 좀 하고 있는 종목이거든요. 여기 보시면 여기서 상승을 한번 만들어내고요. 한 달 가까이 지금 이렇게 박스권으로 진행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를 다시 한번 돌파를 하는 이런 모양새가 나와주지 않겠느냐, 이렇게 기대를 하면서 저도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될지 좀 고민을 하고 있는 시청자분들도 관심 갖고 한번 추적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에 일단 뭐 테마보다는 섹터 먼저 좀 말씀을 계속 드릴게요. 왜냐하면 이제 장이 꺾이는 구간에서 막 안 좋을 때는 섹터보다는 테마를 보는 게 맞고, 장이 바닥을 다지고 이렇게 올라올 때는 테마보다는 섹터를 매매하는 게 조금 더 쉬워요. 최근에 어 굉장히 강한 테마들이 많이 생기고는 있는데 뭐 이제 뭐 고수분들은 매매를 잘 하시겠지만 정말 변동성이 너무 크고요. 웬만해가지고는 수익 내기가 정말 쉽지 않습니다. 손절하면 올리고 어 뭐 버티면 내리고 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정말 쉽게, 그러니까 우리 이제 초보자분들이 매매하기에 그렇게 쉽게 수익을 주는 종목 테마들이 아니기 때문에 요런 데서 몇 번 왔다 갔다 좀 털리면 계좌 뭐 정말 녹는 건 순식간이거든요. 그래서 테마는 저희 이제 리딩방 같은 경우에는 뭐 최근에 뭐 초전도체, 맥신, 뭐 양자기술 참 핫했지만 저는 뭐 수익도 수익이지만 안전한 매매를 좀 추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변동성이 너무나도 큰 테마들은 야, 참 뭐 최소한 중수 이상 분들의 영역이 아니겠느냐, 저는 사실 그렇게 보고요. 그래서 일단은 시장이 어, 나쁘지 않기 때문에 섹터에 좀 집중을 하는 것도 저는 좋다라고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뭐 이제 중국 관련주들이 최근에 움직임이 좋죠. 어, 뭐 화장품주들도 그렇고, 그래서 일단은 저도 화장품주가 이대로 죽기보다는 한 번은 더 시세를 좀 내줄 수 있지 않겠느냐. 최근에 일본 오염수 문제로 중국이 뭐 이제 일본 제품들을 뭐 보이콧 하고 있는 뭐 모멘텀도 있고 살짝 움직임이 있긴 있었는데 뭔가 시원한 움직임은 나오지는 않았었죠. 근데 지금 한국 화장품이 한번 경고딱지를 풀고 상승을 하려는 생각인 건지 조금 더 우리가 지켜는 봐야 될 것 같은, 십육 일 날 경고 걸린 걸로 제가 알고 있으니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내일 어, 한 하루 이틀 혹은 이, 삼 일 정도 더 이런 식으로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뽑아주는 흐름이 나오는지, 그다음에 뭐 한국화장품 제조도 계속 뭐 갭 띄우고 좀 밀리고는 있습니다만은 일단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버티고 있으면 한 번은 더 시세를 줄 만한 어, 모양새라고도 기대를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코리아나는 좀 너무 최근에 다른 화장품주들은 가만히 있는데 혼자 좀 많이 움직였죠. 그래서 얘는 뭐 조금 자리가 높아서 충분한 조정이 나오기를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그다음에 뭐 마녀공장도 이 구간 안에서 이제 이 고점 사만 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사만 원을 넘기는 흐름이 나올 때 그때 한번 주목해서 봐야겠다. 그렇게 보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에이아이 말씀드리고 바로 로봇으로 좀 넘어갔어야 되는데, 일단 에이아이가 움직임이 나온다면, 그러니까 로봇이랑 에이아이는 항상 보면 로봇이 한번 먼저 움직이면 조금 있다가 에이아이가 한번 치고, 에이아이가 먼저 움직이면 조금 있다가 로봇이 한번 치고, 이런 흐름들을 지금까지는 좀 보여왔었거든요. 그래서 뭐 로봇주들도 뭐 급등이 한번 좀 나, 한 번씩 이제 나왔었던 티피씨나 뭐 유진로봇 요런 애들도 뭐 나쁘진 않은 것 같고요. 최근에 바닥권에서 올라오는 종목들도 어, 관심 있게 좀 볼 필요가 있겠죠. 지금 뭐 뉴로메카도 보시면 이런, 이런 어떤 박스권, 박스권을 넘겨주는 흐름이 한번 진행이 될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로봇주들, 그리고 테마는 야, 뭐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얘네가 <laughs> 이제 와, 오늘 신성대 제가 요날 방송이었죠. 십일선을 톡하고, 그러니까 얘가 여기서 이렇게 말지 못하면 십일선을 톡하고 깨면서 약간 긴 음봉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좀 조심해야 될 자리인 것 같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었는데, 어, 어, 오늘 한 저가가 마이너스 십 점 칠일 퍼센트니까요. 한 십 퍼센트 가까이 밀었는데 이걸 막판에 다시 말아 올리네요. 야, 진짜 이거 뭐 무슨 생각인지 솔직히 뭐 도저히 알 수가 없고요. 마지막 어떤 그 엘케이 구십구 브리핑을 앞두고 뭐 구월 초쯤에 한다고는 했으니까 기대감은 물론 뭐 남아있는 거는 맞는데 한 번 더 땡기겠다. 그리고 나서 정말 장렬히 전사하겠다라는 의도를 갖고 있는 건지, 야, 뭐, 음, 뭐 여러 가지로 시나리오는 써볼 수 있겠지만 뭔가 매매하기가 참 어려운 그런 테마라서 쉽사리 접근하기는 좀 어렵지 않나 그런 생각도 드네요. 뭐 다른 애들은 어느 정도 뭐 바닥권에 있어서 신성이 다시 한번 뭐 급등을 보여준다라고 하면 이런 바닥권에서 이런 식의 어떤 뭐 상승도 한 번씩은 나올 수는 있겠죠. 음, 그래서 아, 내가 초전도체 나는 좋아 보이고 어, 좀 이렇게 한 번쯤은 내가 공략을 해보고 싶다. 근데 신성델타테크는 너무 높아서 도저히 엄두가 안 난다 하시는 분들은 음, 뭐 충, 정말 거의 어, 테마를 등에 업고 급등이 나왔다가 지금 거의 이제 원위치 제자리에 있는 애들 있잖아요. 요런 애들로 접근을 뭐 해보는 관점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보시면 뭐 원익 피엔이도 지금 거의 <laughs> 지금 뭐 제자리로 돌아왔죠. 그래서 얘네는 혹시 이 테마의 악재가 나와도 하락할 부분은 크게 없으니까, 물론 반대로 이미 원점까지 이렇게 돌아버린 애들은 시장에서 또 잊혀졌다라고 우리가 어, 생각할 수도 있으니까 상, 이제 먹을 것도 크지 않지만 반대로 우리가 리스크를 생각한다면 이, 뭐 이 초전도체의 악재가 나왔을 때 하락할 부분도 그렇게 크지는 않을 수 있다. 그래서 본인이 이제 선택을 하는 거죠. 나는 뭐 리스크보다는 어, 수익을 내는데 조금 더 무게를 두고 싶어 라고 하면은 당연히 신성델타테크를 접근을 하는 게 맞으실 거고요. 그러니까 초전도체를 내가 좋게 보고 있다라고 생각했을 때, 아, 근데 나는 뭐 수익을 좀, 수익은 좀 못 내도 되는데 뭔가 크게 손실을 입고 싶진 않아. 그러면은 방금 말씀드린 이런 애들 뭐 접근을 해야 되겠죠. 원익 피엔에이. 그러니까 이게 제가 마이크가 있고 하다 보니까 키보드를 치기가 한 번씩 좀 불편할 때가 있어요. 네. 아무튼 그렇게 보고 있고요. 야, 양자기술, 아, 맥신. 맥신도 이대로 끝나는 게 아닌가 생각했는데 일단 코닉 오토메이션이 반등이 좀 크게 장중에 나왔는데 좀 아쉬웠던 거는 코닉 오토메이션이 반등이 나옴에도 불구하고 나인테크랑 뭐 휴비스랑 전혀 반응을 일단은 안 하는 모습이었고요. 어, 얘들도 마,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음, 어떻게 진행이 될지 지금으로서는 뭐 참 알기가 힘든 테마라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저는 지금은 테마주 쪽보다는 섹터 쪽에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변동성이 너무 크고요. 하, 이런 거는 매매하기가 참 쉽지 않습니다. 얘네들을 이제 매매하려면 참, 어, 비중을 좀 작게 여러 번, 음, 분할로 나눠선다 생각하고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보시면은 뭐 위아래 지금 변동폭이 어마어마하잖아요. 삼십 퍼센트 하락했다가 또 삼십 퍼센트 오르고 뭐 이러니까 오늘도 아까, 어, 코이버였나요?
코이보도 보시면은 오늘 상한가를 갔다가, 여기 보시면 상한가를 갔다가 여기서 여기까지 몇 프로가 하락했죠? 십칠 점 오 퍼센트를 하락했다가 다시 십사 퍼센트가 <laughs> 반등이 나오고 이러니까 쉽지 않습니다. 음. 근데 뭐 지금 신성델타테크가 위험자를 달고 있는 거 반면에 뭐 대장이었던 휴비스 아직 경고고, 코닉오토메이션이랑 나인테크도 뭐 아직 주의도 안 다른 상태여서 뭐 딱히 시장에 뭐 돈이 갈 데가 없다라고 하면은 얘네들이 계속해서 움직임이 또 나올 수는 있을 거는 같아요. 어, 보시면 양자기술도 우리로 단기과열 걸린 거 빼면 나머지 애들도 지금 엑스게이트만 주의이기 때문에 뭐 아직은 상승 여력은 또 있을 수는 있다. 그래서 좀 시장에 얘네들의, 얘네들이 관심을 잊을 만한 다른 뭔가 강한 테마가 나오는지, 그런 테마가 출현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얘네들도 뭐 이대로 죽기보다는 조금 더 움직임은 줄 수는 있겠죠. 네, 그리고 뭐 오염수 그리고 뭐 민영화 여러 가지 테마들이 좀 있는데요. 오늘 시간이 좀 너무 길어졌기 때문에 오늘은 여기까지만 설명을 좀 드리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